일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. 암호화폐 시황인데요. 어, 지금 뭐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딱히 뭐 말씀드릴 부분이 마땅한 부분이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 계속적으로 아래쪽에 일 차적으로 삼천오백오십 달러 있는 자리, 그 자리가 조금 중요한 자리였죠. 그, 그 자리를 아래쪽으로 확 밀어 제껴 놓고, 그리고 지금 약간 반등을 시도를 합니다. 삼천칠백 달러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삼천구백 달러 있는 자리 중요한 자리가 됩니다. 지금 요 부분들이 일 차적으로 제일 중요한 자리인데 아래쪽으로 확 밀어 제꼈다가 위쪽으로 올라가죠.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거래량 증가하는 모습이 별로 보여지질 않고 있습니다. 지금 이 거래량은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네 시간 차트를 기준으로 거래량을 보는 데 있어서 만 개 이상의 거래량이 터져야 어느 정도 의미 있는 거래량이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요. 지금 뭐 거래량이 뭐 네 시간 차트 기준으로 해서 뭐 많이 터져서 뭐 오천 개 정도 비트코인인데, 비트코인 거래량이 뭐 오천 개 정도 터져갖고는 별로 그렇게 크게 의미 있는 그런 부분의 흐름은 아닙니다. 자, 어찌됐건 간에 아래쪽으로 겁 한번 확 줘버리고 그러고 나서 지금 다시 위쪽으로 올리는 그런 부분인데, 아직 거래량이 그렇게 본격적으로 나온 부분이 아니라서 삼천칠백 달러 있는 자리를 중심으로 해서 옆으로 횡보해서 움직여 나갈 가능성이 좀 상당히 좀 많아 보입니다. 지금 거래량이 최근 근래 와서 또 대폭 좀 축소가 되는 그 흐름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, 이런 식으로 움직여 나간다면은 시간이 좀 다소 많이 걸릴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냥 계속적으로 포지션 유지를 하고 중기적으로 포지션을 잡고 그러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뭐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오십이 점 삼 퍼센트 지금 뭐 계속적으로 그 수준에서 움직이는 부분이고요. 비트코인이 아래쪽으로 빠지니까 리플 당연히 좀 빠지겠죠. 예, 전체적으로 지금 흐름은 좀 조정을 받는 그런 흐름. 그리고 이 부분에서 지금 반등이 나와주려면 우선적으로 먼저 비트코인 먼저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음, 뭐 아직도 뭐 그런 논란이 있나요? 블록체인과 그 다음에 암호화폐는 그 부분에 뭐 띄어서 따로 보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흔히 얘기하는 이 블록체인의 어떤 기술력, 블록체인의 기술력과 암호화폐에 있어서의 암호화폐와의 관계, 화폐로서의 기능이죠. 화폐로서의 기능은 이거는 떼어낼 수 없는 부분이라고 일단 보시는 게 좀 맞습니다. 그러니까 다시 말씀을 드려서 이 블록체인에 있어서의 블록체인 노드를 확인하는 해시태그를 확인하는 작업이 진행이 되면서 화폐로서의 기능이 뒷받침돼 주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모든 시스템이 자동화 시스템으로 움직여 나가기 위해서는 이 화폐로서의 기능이 필수 불가결합니다. 그러니까 각국 정부에서 지금 뭐 특히 우리나라 정부에서 그런 얘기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, 이 화폐로서의 기능을 배제를 시키고 블록체인 기술만 가지고 움직여 나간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 근데 이 화폐로서의 기능을 배제를 시켜버린다 그러면 이 블록체인의 기술력도 별 의미가 없다라는 점 다시 한번 제가 강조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니까 중간에 해시태그를 통해서 인증 작업이 진행이 되면서 인증 작업이 진행이 되면서 이 인증 작업 진행이 됐던 이 부분들을 가지고 어떤 일정 부분의 보수로서 화폐를 지급하는 그런 개념이거든요. 그래서 이 개념이 이 부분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채굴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이죠. 마이너, 그러니까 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쪽이 인증 작업을 거쳐서 자동으로 보수까지 이어지게 되는 그런 부분이 모든 게 자동화 시스템으로 되려 그러면 앞으로 미래 사 차 산업에서 자동화 시스템으로 모든 게 처리가 되려 그러면 이 화폐로서의 기능이 꼭 필요하다는 점, 이 점은 제가 다시 한번 재차 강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찌됐건 간에 지금 음, 전체적으로 어떤 횡보성 흐름은 지금 계속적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일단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포지션 유지하고 중기 포지션, 우리 포지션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. 포지션 유지하면서 전체적으로 흐름을 좀 계속적으로 좀 지켜보고, 좀 지루한 감은 좀 있지만 그래도 포지션 유지하면서 조만간에 상승 나오는 부분들을 일단 계속 기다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암호화폐 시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